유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키실입니다. 오늘은 크로스 전장 속 국가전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전. 국가전 설명, 공격과 방어, 주둔 및 파견, 상점 이용 방법, 공성령, 이전령 사용 방법, 순위 보상, 조건 and 보상, 추천 팁. 일. 국가전 설명. 오픈 조건은 서버 오픈 이십 일 경과된 서버여야 하며 참여 레벨은 칠십오 레벨입니다. 매칭 방식은 네 개의 서버이며 매칭이 안될 시 매일 영 시에 재매칭. 국가전은 십사 일을 진행하고 결산을 하는 방식이며 삼 일의 휴전 후 다시 매칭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공격과 방어. 땅 따먹기 형식의 성을 점령하고 점령한 성에 주둔하여 방어하는 형식입니다. 삼. 주둔 및 파견. 주둔은 본인이 주둔하여 성을 방어하는 방법이며 파견은 서버의 인원을 성에 보내 방어하는 방법입니다. 교전 상태인 성에 주둔 및 파견 시에는 이전령이 필요하며 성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공성령이 필요합니다. 사. 상점 이용 방법. 랜덤으로 하나의 성에 상점이 생기며 그 성을 점령하거나 주둔하면 구매가 가능해지는 형식입니다. 서버의 인원이 한 명이라도 도달하면 전체 인원에게 상점이 오픈되는 형식입니다. 오. 공성령과 이전령의 이해. 공성령은 성을 공격할 때 사용하며 이전령은 교전구역, 주둔 및 파견에 사용합니다. 육. 순위 보상 조건. 진영 순위. 성을 오래 점령하여 얻는 포인트. 보상은 전장 공훈, 명예영패, 백개권, 신기 인장, 토템 정수. 공성순위. 성을 차지한 횟수 누적, 개인. 보상은 전장 공훈, 토템의 혼. 처치 순위. 적을 처치한 횟수 누적, 개인. 보상은 전장 공훈, 토템 정수. 데미지 순위. 적에게 준 데미지 누적, 개인. 보상은 전장 공훈, 옥석. 추천 팁. 일 주둔 성 공략. 국가 순위가 일 등이 힘들 때 일 주둔 성만 골라서 치고 빠지는 식으로 점령 보상과 처치 보상을 한 번에 올려 처치와 점령 상위 등수를 노려보는 방법입니다. 양양과 신야 공략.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점령. 점수가 가장 높은 곳이기 때문에 이 중 하나는 무조건 지키셔야 일 등을 할 확률이 생깁니다. 적절한 파견. 양양과 신야 중 한 곳에 몰빵 추천. 저 두 곳 중 한 곳을 드셨다면 남은 서버 인원을 활용하여 주둔시키고 주둔은 이십 명 이상을 항시 유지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적절한 길목 마킹.
양양과 신야로 가는 길목을 점령하여 위 두 가지 조건이 달성되면 남은 인원으로 길목을 자주 차단하여 타섭의 공성력을 계속 줄여주는 방식입니다. 상점을 점령하기 힘들 때 이전령 두 개를 아끼고 대기. 상점을 점령하기 힘들 땐 최대한 이전령을 두 개 아끼고 대기하다 상점 미보유 진영에서 성 점령이 열 곳을 돌파하면 상점 점령 진영과 동맹이 되며 슬쩍 가서 주둔하여 상점만 이용하고 돌아오는 방법. 한 진영이 열 개 이상의 성을 보유하면 그 외의 진영이 동맹이 되는 방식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 미니맵, 배치, 그리고 시즌 패스, 무쌍 전령이 있으며 소중과금은 구매를 추천드리지 않고 전령 임무만 진행하여 토템 정수만 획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국가전 임무가 있으며 주어진 임무를 완료하여 시즌에 맞는 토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국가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컨텐츠 예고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이 시간에는 군단 컨텐츠와 군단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